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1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아멘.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많은 능력을 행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시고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고 또 복음이 심겨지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죠. 오늘 말씀에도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을 행하십니다. 병든 자가 고침을 받게 되고 또 악귀에 들린 자가 자유함을 얻게 됩니다. 심지어는 사도 바울의 옷을 닿는 사람마다 병이 낫고 악귀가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의 손을 통해서 이런 놀라운 일들을 행하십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이 이 사도 바울을 보고 좀 흉내내며 따라했습니다. 어떻게 따라했냐면 바울이 믿는, 바울이 전하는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한다. 나가라! 라고 이렇게 흉내내면서 따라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악귀가 이야기해요.
바울도 알고 예수님도 아는데 너희는 내가 도무지 모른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은 막 때리고 막 그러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도망갑니다. 이 일이 사람들에게 다 소문으로 퍼졌어요. 그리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기 시작하고 주 예수를 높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상황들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더 힘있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이 일이 있은 후에 하나님의 말씀이 더 힘이 있었고 또 말씀이 더 흥왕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사람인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이 곳곳에 심겨지게 하신 것이죠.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이러한 복음이 심겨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라는 것을 좀 더 고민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현상에 많이 마음이 뺏기기 쉬울 텐데요. 이 사람들도 그 현상을 바라보고 아, 나도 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라 하면 나가겠지? 이런 마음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 현상을 따라해 보려고. 그런데 여러분, 그런 현상이 어떻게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믿지도 않는데 말이죠. 심지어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행하신 일입니다. 사도 바울이 능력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모양만 예수 믿는 것처럼 그렇게 생활하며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능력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나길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는 어떤 현상과 그 능력 나타난 기적과 이사에만 내 마음을 돌리지 말고 내가 정말 무엇을 바라보고 내가 무엇을 믿고 따라가야 되는지를 더 깊이 묵상하고 또 생각하며 오늘 하루 살아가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물론 현상적으로 놀라운 일이고 감사하고 좋은 일이지만 그보다도 먼저 앞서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이 심겨지고 또 예수님이 내 삶을 다스리고 인도하시도록 좀 우리 시간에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가십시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오늘 하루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예수는 나의 힘이요 라는 찬양이에요. 이 찬양 같이 나누고 우리 삶 가운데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다른 현상과 상황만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정말로 근본적으로 우리가 누구를 따라가고 누구를 바라봐야 되는지를 명확히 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생명이라. 예수는 나의 참 기쁨 참 소망, 예수는 나의 꿈이라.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생명이라. 예수는 나의 참 기쁨 참 소망, 예수는 나의 꿈이라. 진리의 성령 내게 오셔서, 진리의 성령 내게 오셔서, 진리의 성령 나를 깨닫게 하사 주 예수만 바라보게 하시네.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생명이라. 예수는 나의 참 기쁨 참 소망, 예수는 나의 꿈이라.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을 사랑과 은혜로 이끌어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사도 바울처럼 어디에 있든지 간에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우리가 외적인 것에 마음이 뺏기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진리이시고 생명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생명으로 이끄신 것에 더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